석꾸복! 안녕하세요, 석구입니다. 오늘은 초등학생 친구들한테 박지성 선수에 대해 물어보기. 지금 뭐 삼십 대 이상 분들 또는 이십 대 중반 후반 되시는 분들한테는 그 시절에는 박지성 선수가 진짜 legend of legend였단 말이에요. 과연 요즘 초등학생들은 우리 지성팍을 알지 궁금하거든요. 어린 친구들한테 박지성 선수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게요. 얼굴을 아는지 얼마큼 아는지 할게요. 어, 오늘은 그 축구한 게 아니라 어떤 내가 질문할 거예요. 축구 선수 누구 좋아해요?
저요? 네, 저 박지성이요.
어? 뭐야? 진짜로? 요즘에 막 손흥민 선수 많고 이강인 선수 있는데.
그 박지성 그 키도 작고 평발, 평발인데도
와, 평발인 것도 알고 있어. 어, 네네.
사람들이 야유하고 막 그랬는데 이제 노력하는 그 모습이 되게 좋아요.
예. 어. 어, 노력하는 모습이 멋있어서 반했어요?
어, 멋있다.
와, 말 왜 이렇게 잘해?
오,
와.
제가 못 들어본 것 같아요.
아이들은 몰라요?
어, 위손가락은 알아요.
어, 그래, 이 노래예요.
아, 이게 위손가락이에요?
아, 제목만 알아요?
위손가락은 그 제목만 아는데 그 노래는 못 들어봤어요.
아, 박지성 선수 그 자서전을 봤어요, 책을?
네.
그럼 혹시 어디 팀이었는지 알아요, 박지성 선수가?
<laughs> 그건 모르겠는데
아, 그건 모르겠어요.
귀여워.
<laughs> 힌트!
<laughs> 알려드려.
맨, 맨.
멘사?
아, 맨. 아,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고, 맨유라고 뛰었었어요.
아, 그 메뉴도 들어본 것 같아요.
어, 어, 맞아요, 맨유.
오, 선수 생활은 은퇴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좀 안타깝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그 취미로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이 선수는 과연 누굴까요?
박지성이요.
어, 다 아네? 박지성 선수가 넣었던 골 뭐 생각나는 거 아는 거 있어요?
그 옛날에 그 승부차기 할 때.
네.
행운이 따라주는 박지성 다가섭니다.
그렇죠, 박지성.
골 저렇게 차는.
호호호호호. 친구는 몇 학년이에요?
사랑해.
아, 다 동갑이구나, 친구들하고. 좋아하는 선수 누구예요?
제일 좋아하는.
이승호요.
이승 선수 왜 좋아해요?
일본이랑 할 때 토요타에서 이거 있잖아요.
아,
그거 봐가지고.
그게 다 알고 있어.
아, 박지성 선수랑 같이 뛰었던 국가대표 선수 아는지 물어보면. 선수 뭐라고요?
이영표요.
이영표랑 또 누구요?
그다음에 그 차범근인가?
모를 것 같은 이분은 한번 물어볼게요. 과연 이 선수는 누굴까요?
응? 모르겠네.
모르게 처음 봤어요?
저 한번 네.
누구게요?
펠레.
펠레? 아니에요.
앙리?
아니, 아니에요. 제일 친했던 선수들이거든요.
아, 그거 궁금하다. 박지성 별명 아는지.
아, 저 알아요.
아, 막, 어.
두 개의 심장.
어, 맞아요. 또 하나 또 있어.
오!
형 별명.
세 개의 심장?
세계의 심장 아니에요. 세계의 심장 땡. 박지성 선수 별명.
네 개의 심장.
네 개의 심장 아니에요.
오백 개의 심장.
뭐뭐 탱크예요.
아, 물, 아.
물탱크, 물탱크 땡.
아니, 체력 탱크.
체력, 체력 탱크 땡.
폐활량 탱크. 생명 탱크.
생명 탱크 땡.
폐활량 탱크.
초등학교 다 사 학년이에요?
네.
몇 년생이에요?
이천구 년.
이천구 년생?
우와.
그거 못 봤겠구나. 이천이 년 월드컵 때 박지성 선수가 골 넣은 거.
그 책에서 봤어요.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씨 이렇게 넣고 책 첫 번째에서 나왔어요.
이렇게 이렇게. 맞아요, 맞아요.
번동중학교 몇 학년이죠?
일 학년. 일 학년이.
공육 년생 중학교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볼게요. 이 선수는 누굴까요?
박지성. 박지성이요.
박지성 선수가 뛰었던 팀 이름.
맨유랑 아인트호벤이랑 제이리그 어디에서 또 뛰었는데, 그리고 마지막에 아인트호벤 인테 가서 은퇴했어요.
오, 맞아 맞아. 또 한 가지 여기서 문제. 그 전에 이피엘에서 맨유 다음에 한 번 더 뛴 팀이 있거든. 잠깐.
아, 그 퀸, 퀸즈, 퀸즈 파크?
있어요. 뭐게요?
퀸즈 레인저스, 큐피에스.
오. 큐피에스? 아, 큐피에스 아니고 Q, 큐피, 어 맞아, 큐피알.
줄여서? 큐피알? 아.
큐피알, 큐피알. 우리 친구들은 몇 학년이에요?
삼 학년이요.
삼 학년이요.
아, 이천십 년생?
네.
네. 네.
좋아하는 축구 선수 있어요, 우리 친구들?
손흥민. 저 기성용 선수요.
저 손흥민이요.
우리 손흥민 선수. 이 선수는 누굴까요, 이름이?
박지성 선수요.
정답!
어?
박지성!
박지성 선수요.
알아요?
박지성.
박지성이에요.
알아요?
네.
다 아는 우리 친구들도? 어떻게 알아요, 박지성 선수? 요즘에 잘 안 나오는데.
네.
핸드폰에서 봤어요. 핸드폰에서 봤어요.
핸드폰에서? 혹시 그러면 이천이 년 월드컵 때 박지성 선수가 골 넣은 것도 알아요?
네.
네.
어떤 나라랑 상대로 골 넣...
포르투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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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한 명이 하니까 베끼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<laughs>
아, 이 노래 알까요? 네, 네, 네.
아, 그 박지성 뛸 때 노래?
아,
네, 알아요.
어, 맞아요. 알아요?
네,
들어봤어요?
네, 알아요.
네.
어디서 들어봤어요, 이 노래?
러닝맨이랑 같이 뛸 때 그 유튜브.
러닝맨은
아, 런닝맨에서.
박지성을 런닝맨으로 한다니.
아, <laughs> 박지성 선수가 뛰었던 팀 이름 알아요, 혹시?
네, 맨유요.
오, 맨유의 full name이 뭘까요?
맨유요.
정확히 봐요.
맨체스터 유나이티드요.
오, 다른 팀 혹시 뛰었던 거 아는 사람?
이영표 팀에 같이 뛰지 않았어요?
어, 맞아요.
오,
이영표랑 같이 뛰었었어요. 네덜란드에서. 아인트
아인슈타인?
아니 <laughs> 아인 누굴까요?
음, 귀여워.
알아요?
아, 저 보여주세요.
에브라.
어?
아, 에브라지.
알아요? 알아요? 따라한 거 아니에요 지금 또?
아니에요.
어, 근데 에브라는 어떻게 알았어요?
에브라도 그 러닝맨에 나왔는데.
아, 아 러닝맨.
에브라도 런닝맨에 나왔대.
아, 그 러닝맨 진짜. 박지성 선수가 넣었던 골 중에서 뭐 기억나는 거 혹시 있어요?
산책 세레머니.
어?
어, 그 간객 끼쳐서 이렇게 보면서.
아, <laughs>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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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너무 귀여워.
이렇게, 이렇게 맞아요. 마치 저도 옛날에 뭐 펠레나 마라도나를 그 경기를 보지는 못했지만 유튜브나 아니면 여러 군데서 이렇게 봐가지고 대단한 선수인 거 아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펠레, 마라도나 알아요?
네, 펠레는 브라질 사람이고 마라도나는 알아요.
오호. 친구들 한국 축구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 있어요?
패스미스 안 하면 좋아요. 할 수 있는 데까지 포기 안 했었으면 좋겠어요.
오, 멋있는데.
우리나라 요즘에 한국 축구가 인기도 많아지고 이번에 또 최근에 유이십도 치르면서 우리나라 축구가 더 인기가 많아졌잖아요. 이런 계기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박지성 선수도 잘 알고 축구에도 관심 가지고 축구 영상도 많이 보고 앞으로도 이렇게 축구가 더 인기가 많아져가지고 더 발전하면서 성장해서 축구 잘하는 나라, 그리고 진짜 전 국민이 진짜 진심으로 축구를 즐기고 사랑하는 나라가 되면 진짜 좋겠어요. 우리 친구들 오늘 보니까 그런 생각이 더 듭니다. 오늘 진짜 한국 축구 파이팅! 캡틴 박두 파이팅!